우리나라로 여행 온 외국인들이 공통적으로 놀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경험하지 못한 한국의 문화 때문인데요. 한때 한국인들의 양심적인 태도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이 큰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음식점이나 카페에서 물건을 두고 자연스럽게 자리를 비우는 모습에 많은 외국인들이 놀란 반응을 보이곤 했는데요. 이러한 주제로 영상을 제작해 유튜브에 업로드한 외국인 유튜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한국의 또 다른 부분에 깜짝 놀람을 넘어 당황하기까지 한다는데요. 유학, 어학연수 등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에 온 외국인들은 한국 생활에 큰 만족감을 느껴서 아예 눌러앉아 버리는 경우도 많죠. 이들은 자신들이 경험한 한국 생활의 다양한 면들을 유튜브를 통해 세계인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유튜버들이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올리는 컨텐츠들이 있는데요. 한국은 정말 이상한 나라, 한국에 와서 깜짝 놀랐다 같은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에겐 익숙한 지하주차장이 외국인들에겐 낯선 풍경으로 느껴진다죠. 예능 프로그램 어서와 한국인 처음이지에 출연한 미국인 데이비드 가족은 대형마트에 가려고 지하주차장에 진입하다가 깜짝 놀라는데요. 지하에 들어서자마자 지하 3층까지 이루어진 주차장 규모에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인 거죠. 실제 국내 최저층 지하주차장은 지하 10층으로 지하 3층은 우리에게 일반적인 주차장의 모습이지만 땅이 넓은 미국에서 지하주차장은 거의 볼 수 없는 풍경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이 놀라는 것은 지하주차장의 깊이만은 아닙니다. 이탈리아인 유튜버 스테파니아도 최근 한국의 대형마트 주차장에서 겪은 놀라운 일을 영상으로 담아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녀는 대형마트에서 장을 보려고 주차장에 차를 주차한 순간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바로 앞에 사람이 타고 있지 않은 차에 시동이 걸린 채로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목격한 겁니다. 그녀는 이 광경을 세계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었다고 말했는데요. 한국 사람이 볼 땐 시동이 걸린 차가 뭐가 대수냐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지만 스테파니아는 유럽이나 미국에서라면 도저히 불가능한 행동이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자동차 키를 꽂아둔 채 길에 차를 잠깐 세워두고 후다닥 볼일을 보는 것은 누구라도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한국에 오기 전 살아온 경험으로는 사람이 없이 시동 걸린 차라는 것은 제발 제 차를 훔쳐가 주세요라고 광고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한국 사람이라면 길에 차를 세워놓고 대체 어디를 간 거냐며 화를 내는 경우는 있어도 그 차를 훔쳐갈 생각은 아무도 하지 않는데요. 외국인들 눈에는 범죄의 표적이 될까 두렵다는 것입니다. 외국인들이 더욱 놀라는 장면이 있는데요. 한국에는 길거리, 대로변, 골목 구분 없이 물건을 잔뜩 실은 택배차가 문을 활짝 열어놓은 채 세워져 있는 모습은 보기만 해도 오금이 저릴 정도라고 합니다. 또 열쇠가 꽂힌 오토바이가 주인도 없이 한참을 서 있기도 하죠.
외국인들이 한국의 주차장에서 겪은 놀라움을 해외 커뮤니티에 공유하는 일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인 폴은 주차장에서 큰 소리가 나길래 싸움이 일어난 줄 알고 숨죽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조용히 그곳을 지나치려는 순간 차 한 대를 둘러싸고 몇몇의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고 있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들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운전에 미숙한 아주머니를 둘러싸고 주차를 도와주느라 한마디씩 거드는 소리였죠. 그는 이런 상황이 너무나 낯설었다고 하는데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특이하다. 큰 소리로 여럿이 뭐라 하고 있길래 당연히 주차 문제로 싸움이 났을 거라 생각했는데 주차를 하기 위해 쩔쩔매고 있는 여성을 도우려고 서너 명의 사람들이 소리를 높이고 있었다. 사람들은 아주머니의 차를 손 안에 넣기 위해 차의 앞뒤에서 열심히 운전 지도를 하고 있었다. 남의 일에 저렇게까지 할 일인가 싶기도 했지만 어쩐지 그들의 모습에서 감동이 느껴지기도 했다. 한국 사람들은 배려와 간섭의 경계를 넘나들지만 세계 어디에도 없는 독특한 사람들이다. 이 네티즌은 글과 함께 정확하게 주차에 성공한 아주머니의 차를 찍은 사진과 줄이 딱딱 맞는 주차장의 모습을 찍은 사진도 게시하면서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나도 한국의 대형마트 주차장에 갔다가 정확하게 주차된 차들에 깜짝 놀란 적이 있어. 처음엔 주차요원이 이 많은 차를 다 관리하는 줄 알았다니까. 내가 가장 놀랐던 점은 한국 사람들은 쇼핑카트도 모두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는 점이야. 나도 같은 생각이야. 미국에서는 트렁크에 물건을 싣고 나면 가져온 쇼핑카트는 그 자리에 두고 가버리지. 미국은 홈리스들이 카트를 모두 훔쳐가서 마트에는 최악의 카트만 남아있어. 한국은 놀랄 것 투성이지만 주차 실력이 정말 대단히 놀라워. 후방 주차가 많은 면에서 효율적이지만 많은 미국인들이 귀찮아서 그렇게 하지 않지. 한국의 흔한 주차장의 모습을 처음 본 외국인들은 저렇게 깔끔한 게 사실이냐며 하나같이 놀랍다는 반응인데요. 특히 대형마트 주차장에서 카트가 줄지어 모아져 있는 것과 아무런 장치가 없는데도 모든 차가 정확하게 주차된 것이 신기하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 나름의 분석을 내놓은 네티즌들도 있는데요. 한국인들 대부분이 배려심이 남다르기 때문에 언제나 다른 사람의 사정을 생각하기 때문이란 거죠. 한국인들은 특유의 배려심으로 사용한 카트를 제자리에 가져다 놓는다는데요. 사용한 카트를 제자리에 가져다 놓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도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그만큼 다른 나라에서는 잘 안 지켜지기 때문이겠죠. 미국은 대형마트 건물 옆에 대형 주차장을 따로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입구에서 먼 곳에 차를 대기 싫어서 마트 방문객들이 주차장 안에 제대로 주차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주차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뉴욕과 같이 복잡한 대도시에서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더욱 불법 주차를 강력하게 단속하지만 좀처럼 개선되지 않는다죠. 타인을 배려하지 않는 미국의 주차 문화는 점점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주차 문화를 경험한 외국인들이 한국의 시민의식에 놀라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최근 한국이 아닌 미국에서 한국인의 시민의식이 발동돼 큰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연말 미국 LA 소파이 스타디움에서는 방탄소년단의 콘서트가 열렸는데요.
코로나로 중단됐던 방탄소년단의 공연이 2년 만에 열리자 수많은 관객들이 몰렸습니다. 경쟁이 치열해 표를 구하지 못했지만 방탄소년단을 보려고 온 수많은 사람들까지 몰려서 콘서트장 주변의 교통 상황은 혼돈 그 자체였고 미국 교통부는 초긴장 상태에 빠졌습니다. 10만 명을 수용 가능한 큰 규모를 자랑하는 공연장의 주차장은 가득 찼고 콘서트가 끝나자 주차장과 인근 도로까지 차들이 꽉 막혀 도로는 주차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경찰도 공연장 관계자도 누구도 손을 대지 못한 채 속수무책으로 차들이 엉켜 시간만 가고 있었는데요. 자동차를 빼낼 수도 택시를 탈 수도 없는 힘든 상황들이 연이어 발생하자 답답함을 못 이긴 한 한국인이 차에서 내려 도로 중앙으로 나왔습니다. 그녀는 방탄소년단의 응원봉을 들고 일사불란하게 교통정리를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혼잡한 교차로에서 모범 택시기사들이 교통정리 자원봉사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한국 모범 택시기사들의 교통정리처럼 절도 있는 한국 여성의 수신호에 따라 미국 운전자들이 질서를 찾아 하나둘 차들이 빠져나가는 모습에 마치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친근한 오라이 오라이 소리가 나는 것 같았죠. 그러자 다른 사람들도 하나둘 나서 교통정리를 도와주었는데요. 주차요원이 되어 상황을 정리한 사람들 또한 바로 현장에 있던 한국인들이었습니다. 모두가 답답해하면서도 아무도 나서지 않았을 때 한국인 특유의 배려와 빠른 행동력으로 한 번에 정리해버린 이 사건은 트위터와 SNS를 통해 미국인들 사이에 역시 한국인이라고 큰 이슈가 되었는데요. 이날 감동을 받은 사람들로 한동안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인 아미들 고마워라는 해시태그가 유행이 되기도 했습니다. 꽉 막힌 도로를 답답하게 바라보면서도 그 누구도 행동 없이 한숨만 쉬던 상황에도 발빠르게 움직인 한국인들의 소식에 뿌듯함을 느끼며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